스님은 뭐라고 하셨어요?
원력.
원력. 원력 때문에 이 중에 하나에 속해요. 근데 그 원력을 구성하는 요소, 원력을 구성하는 요소가 무엇이냐 이거죠. 그 원력을 구성하는 요소는 여러분들이 한 십 년 이내 이십 년 정도 경전을 쫙 읽어보면은 아주 간추리고 간추리고 또 간추려서 뼈만 탁 남기면 네 가지 중에 하나, 네 가지가 나오는. 첫 번째, 인간은 심미적인 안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두 번째, 인간은 느낌이 야시시한 사람이 있어요. 느낌이 아주 느낌에 충실한, 느낌에 충실한 사람이 있어요. 두 번째. 세 번째로 인간은 철학적인 사람이 있어요. 네 번째로 인간은 실존적인 영역이 있어요. 심미적 안목이 강한 사람들은 무엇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하냐면은 미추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해요. 그래서 아름답지 못한 것은 참아, 참지를 못해. 뭐, 뭐 쉽게 얘기하면 더러운 걸 참지 못해. 아름답지 못한 것은. 어, 심미적인 안목이 강한 사람은. 그래서 이 미추가 강한 것이 어떤 인생관을 이루는데 첫 번째 필러, 이 기둥을 그렇게 저기해요. 어떤 사람은 더러워도 좋아. 더러워도 좋은데 쾌락, 몸이 편해야 돼. 느낌이, 혓바닥도 편해야 되고, 혓바닥의 느낌, 그 다음에 몸의 느낌, 이 느낌이 굉장히, 그래서 고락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한 사람이 있어요. 어, 사람이. 주변에 혹은 자신이 그러, 그러지 않은가요? 주변에 그런 사람들 어떤 고통과 즐거움, 어, 고수, 낙수, 수 느낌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네.
음. 철학적인 사람들은 지금 내가 경험하는 것이 영원한가, 영원하지 않는가, 영원한 것에 대해서 철학적인 사람들은 영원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의미를 부여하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의미론이 돼요. 음.
실존적인 사람들은 이것이 나를 위한 것이냐 남을 위한 것인가, 여기를 많이 따져요. 그래서 사람이 어떤 의미를 두기 때문에 어떤